안녕하세요. 말씀을 굽는 시간의 오일기 목사입니다. 네, 오늘도 일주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 말씀을 굽는 시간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열왕기상 칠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 봉독합니다. 또 바다를 부어 만들었으니 그 직경이 십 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주위는 삼십 규빗 줄을 두를만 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박이 있는데 매 규빗에 열 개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렀으니 그 박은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소 열두 마리가 받쳤으니 셋은 북쪽을 향하고 셋은 서쪽을 향하였고 셋은 남쪽을 향하였고 셋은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뒤는 다 안으로 두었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너비만 하고 그것에 가는 백합화의 양식으로 잔 가와 같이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이천 밧을 담겠더라. 아멘. 네, 오늘 이 아침에도 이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 나누게 되길 소망합니다. 이 놋바다라는 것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성전 안뜰에 있는 이 커다란 물을 담는 대야 같은 것이 바다, 오늘 이야기하는 바다입니다. 이 대야에는 굉장히 많은 물을 담았기 때문에 이 그 느낌상 이걸 이해하기 쉬우라고 이름을 뭐라고 지었냐면 바다라고 지은 겁니다. 우리가 아는 그 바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 이 바다의 크기는요, 어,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바다를 부어 만들었으니 그 직경이, 직경이 십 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주위는 삼십 규빗 줄을 두를 만하며. 어, 네, 이걸 요즘 이제 규격으로 표시를 하면은 어느 정도 되냐면 이게 정확하게 어, 된다기보다는 그냥 대략적인 크기예요. 왔다 갔다 하시거든요. 다른 분들 얘기하는 거 다 들어보면 크기가 조금씩 조금씩 왔다 갔다 하는데, 어, 대략적으로 직경이 오 점 삼 미터, 높이가 이 점 육오 미터, 둘레가 십오 점 구 미터에 다다르는 아주 큰 겁니다. 이, 이 바다라고 할 때 이 바다의 이 두께 있잖아요. 두께가 약 한 십오 점 이사 센티미터? 그러니까 두께도 막 이따만한 것이죠. 이따만한 막, 예, 뭐 그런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에 물을 담는 건데 한 사만 육천 리터 정도의 물을 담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뭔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저도. <laughs> 근데 그냥 어, 어마어마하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어, 그냥 되게 커다란 수영장 하나, 뭐 이 정도 생각하셔도 되고요. 어, 이 거대한 바다라는 것의 역할은 역대하에 그 만든 목적이 나와 있는데, 뭐 때문에 이 바다라는 걸 만들었냐면 제사장들이 바다에 있는 물을 가지고 씻기 위해 만든 겁니다.
그 바다 안에 들어가 있는 바다처럼 많은 양의 물로 제사장들이 씻기 위해 만든 거예요. 이게 이제 성막에 약간 비슷한 기능을 가졌던 게 물두멍이죠. 물두멍. 어, 그런데 물두멍이라는 게 바로 오늘 바다를 만들었다는 이 바로 다음에 또 물두멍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근데 열왕기상 지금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뒤에 나오는 물두멍과 성막에 있었던 그 물두멍은 역할이 다릅니다. 어, 성막에 있었던 그 물두멍은요, 제사장들이 손과 발을 씻기 위해서 만든 것이고요. 왕상, 열왕기상 지금 오늘 읽은 본문 뒤에 나오는 물두멍은 번제물을 씻는 물을 담는 기능을 하는 겁니다. 좀 다른 거죠. 어, 근데 왜 이 성전 안에 이 바다가 있느냐? 그 의미가 굉장히 중요할 거잖아요. 어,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거룩하다는 것은 구별된다라는 뜻인데, 하나님은 세상에 있는 것과 어, 다른 어, 분이십니다. 이제 하나님은 거룩하시다라는 것은 뭐냐면 이 세상에 있는 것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려면 어떻게 되냐면 세상 속에 있는 그것들을 다 씻어버리고 깨끗하게 되어져서 정결하게 되지 않으면 그 구별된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수 없는 것이죠. 죄가 있는 사람, 죄가 있는 생물은 하나님 앞에 살아서 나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죄가 있는 상태에서 하나님 대면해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죽습니다. 죽게 되는 것이죠. 어, 바다에 담긴 물이 가진 의미가 그런 거예요. 씻어서 정결하게 되어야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다. 그걸 뜻하는 거거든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상태가 깨끗하지 못한 상태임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본래 하나님 앞에 죽었어야 하는 존재들이죠. 왜냐하면 원죄의 결과로 인해서 죄로 인해 우리가 정결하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를 위해서 오신 분이 계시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그 보혈을 흘려서 깨끗하게 해주신 것이죠. 그래서 성전 안에 있는 이 바다라는 것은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 넓은 사랑으로 생명을 주셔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신, 씻어주신 그 예수님. 어, 그 주님의 은혜가 이 오늘 성전 안에 있는 바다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에 던져지는 메시지로 흘러오는 것이죠. 어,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느니라. 담력을 얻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본래 우리는 성소에 들어가게 되면 죽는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의 보혈 의지할 때에 그 보혈이 우리를 깨끗하게 하셔서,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럼 본래 우리의 상태는 어떠냐? 여러분, 죄로 인해 하나님 앞에 단절된 우리는요, 인생이 괴롭습니다.
인생이 우울합니다. 인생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삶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여-, 맺어지는 열매들이나 잎, 그 나무, 인생은 나무라고 했을 때 그 열매들이나 이파리들 뭐 이런 것들 줄기가 막 이렇게 메말라가고 뭐 이런 걸 볼 때마다 그 하나하나를 가지고 이게 문제고 저게 문제고, 그래서 인생의 이런 부분 때문에 힘들고 이런 부분은 나를 괴롭게 하고 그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고 뭐, 뭐 그 사건만 없었어도 내가 어 막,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어 우리는 그 시각으로 보지만 원래 이 모든 것들의 밑에 있는 그 원인은 결국에 뭐냐면 우리가 죄라는 뿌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 뿌리 때문에, 뿌리가 건강하지 않으면 여러분 나무가 온전히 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뿌리 때문에, 원인은 어디냐, 뿌리에 있다는 거예요. 뿌리에. 그러니까 내 삶에 경험하고 있는 수없이 많은 것들을 막 이런저런 생각을 다 하겠지만 결국엔 뭐 때문에 일어난 거냐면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됨으로 인해서 인생이 괴롭고 인생이 우울하고 인생이 힘든 거예요. 원래 그렇게 지어져 있기 때문에. 근데 우리는 하나하나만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해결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이거 하나 해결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나가서 보면은 또 다른 문제가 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근원적으로 이 나무, 우리 인생이라는 나무가 온전히 건강해지려면 뭘 해야 된다? 뿌리를 회복해야 하는 것이죠. 네. 이걸 어디서 알 수 있냐면 우리가 여러분, 사람들이 우리를 두고 평가를 하고 생각을 하잖아요. 우리가 사는 삶 가운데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 생각할 때도 여러분 스스로를 가치 있고 귀한 존재라고 보시기보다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거에 굉장히 좌우가 많이 돼요. 그 사람들의 말이 지금 나한테 덕지덕지 붙어 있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도 그렇고 내 몸도 그렇고 덕지덕지 덕지덕지. 내 삶을 바라볼 때 그래서 그 사람들의 말과 생각이 영향을 미치는데 내 경험이, 내 어떤 수치스러웠던 기억이, 그리고 죄라는 것들이 혹은 분노라는 감정이 나한테 다 붙어 있는 거예요. 덕지덕지 덕지덕지. 그래서 내가 온전히 어, 제대로 된 나, 행복한 나의 상태로 있지 못하게 잡아 끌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하나씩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게 이런 거죠. 나는 소망이 없어. 나는 잘 안 될 거야. 여러분 이게 뭐 때문에 생겨난 거냐면 죄라는 것이 우리 가운데 뿌리이기 때문에 우리 삶 가운데 그 생각들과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서 우리가 잡혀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의 말과 내가 경험한 그 일들, 과거가 지금 현재에 영향을 미쳐서 미래까지 망가뜨리게 하는 것이 죄의 영향인 것이죠. 그래서 결국에 이제 그런 것들을 말미암아서 다 경험이 일어나면 하, 주님이 도대체, 교회를 다니면 이제 그렇게 얘기해요. 주님은 도대체 날 사랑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냐, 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죠. 이게 마치 죄로 인해 생겨난 이것들을 우리를 붙잡아가지고요. 예를 들어서 어릴 적부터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너 정말 이쁜 애다 이러면 이제 커서도 난 좀 이쁜 것 같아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너 왜 이렇게 못생겨, 너 진짜 왜 이렇게 못생겼냐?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다 얘기하면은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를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나 왜 이렇게 못생겼지? 나는 왜 이렇게 못생긴 거야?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평생을 어, 난 못생겼으니까 이렇게밖에 살 수가 없지 라는 생각에 휩싸여서 살게 되는 거예요. 나는 불행해! 이런 생각으로 여러분 혹시 살아가고 있으세요? 그게 죄 때문에 그 생각이 지금 여러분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뿌리에는 뭐가 있다? 죄. 그래서 그 죄라는 것이 여러 가지 것들을 말미암아 우리 안에 덕지덕지 붙여가지고 우리를 붙잡아가지고 우리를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못하게 잡아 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나아가면 소망이 생기고 희망이 생기고 회복이 일어나는데 그걸 못하게 잡아 끌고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마치 늪에 빠진 것처럼 우리를 끌고 들어갑니다. 여러분 우울증에 빠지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분노에 휩싸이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밑도 끝도 없이 날 잡아서 끌고 가고 있는 거예요. 나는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렇게 해서 휩싸여가지고 쭉 가시다 보면 어느 순간 정신 차려서 보면 돌이키기 너무 늦다라고 생각이 들 거란 말이죠. 어, 제 삶이 그랬어요. 제 삶이 그랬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왠지 모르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컴퓨터 게임을 옛날부터 굉장히 이렇게 저희 제 소시적에는 나름대로 했었거든요. 저희 때는 와, 지금 이런 핸드폰 이런 거 상상 못해요. 여러분 그 핸드폰이 처음 나왔을 때 진짜 핸드폰 크기가 하나가 이따만 했어요. 이따만 했어요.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그전에는 심지어 다이얼 이렇게 돌려가지고 띠리링 띠리링 띠 이런 거였고 처음에 삐삐로 막 이렇게 했었어요. 그 지금 스마트폰 막 이렇게 터치 이렇게 하는 건 와 말도 처음 폴드폰이었어. 폴드폰. 야, 그니 진짜 상상도 하지 못할 시기에 제가 여러분 와 이렇게 응? 살아왔는데 저희 때 처음 컴퓨터라는 거는 도스였어요. 윈도우, 맥 이런 건 상상도 못해요. 도스였는데 게임을 하나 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게임을 깔아가지고 탁 레이싱 게임 딱 이렇게 하면 요즘에 카트라이더 이런 거는 와 상상도 못하는. 딱 해가지고 이렇게 딱 하면 이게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집 컴퓨터에서. 뭐 때문인지 몰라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떤 생각이 있었냐면 난 내가 그렇지 뭐. 그렇지 뭐. 그래서 여러분 제가 어떤 사람이냐면 웃지를 못하던 사람이었어요. 제가 어떤 사람이었냐면 여러분 지금 이렇게 영상을 보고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눈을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화면을. 이거는 저한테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주민등록증을 처음 찍는데 지금은 음, 뭐 이렇게 찍겠죠? 근데 그때 주민등록증 찍을 때 제가 표정이 어떠냐면 이랬어요, 이랬어요. 조폭인 줄 알았어요. 저도. 저도 조폭인 줄, 그, 보면서 이건 조폭이네 이런 생각 들 정도의 표정을 가지고 되게 무섭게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안경도 안 낀 애가. 이거 벗어, 벗어볼까요? <laughs> 이게 뭘 뜻하는 거냐면 제가 그 죄 가운데에 잡혀있던 삶을 살았을 때 마치 제 그 생각과 제 그런 모든 것들, 우울함과 그 모든 나는 행복할 수 없다는, 나는 불행하다, 불행해야만 한다라는 어떤 말도 안 되는 그 생각들이 저를 붙잡았을 때 그 가운데에 휩싸여서 벗어날 생각조차 못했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무기력도 비슷한데 무기력도 학습이 되는 겁니다. 무기력. 그러니까 무기력함 가운데 노출되어지면은 어느 순간 그 무기력이 학습되어가지고 그걸 당연하게 생각해요. 이게 실험에서도 있는데 어, 전기가 흐르는 방에 좀 잔인한 실험이긴 한데 강아지를 하나 두는 거예요. 그럼 이 강아지가 레버가 이렇게 있는데 이걸 딱 때리면 전기가 사라져요. 근데 강아지는 그거 모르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있으면은 전기가 흐르게 하면은 전기가 타사사 이렇게 흔들려요. 이렇게 떨, 떨리잖아요. 근데 이제 그 상황에서 강아지가 시간이 좀 지나잖아요. 그러면 그 전기의 고통이 흐르는 걸 그냥 당연하게 생각해요. 벗어나려고 더 이상 생각하지 않아요. 이게 뭘 뜻하냐면 무기력 관련된 부분의 책들을 읽어보면 이 실험에 대한 얘기들을 거의 대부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무기력과 그 상태 가운데 있었을 때의 그 자기가 그 상태에 딱 접어들게 되면은 이거를 당연하게 생각해가지고 더 이상 저항하지 못하는 지점이 생긴다는 거예요. 죄가 우리를 그렇게 만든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 생각할 때 여러분 가치 있는 사람입니까? 나는 사랑받기에 합당하고 여러분, 여러분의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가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신다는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계십니까? 그래야 되는 거예요. 왜? 말씀이, 진리가 그렇게 얘기하고 있기 때문이죠. 바로 당신을 위해서 하나님이신 그분이 죽으셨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당신을 죄와 사망에서 건져내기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 보석금을 지불하신 게 어느 정도의 대가냐면 대가를 지불해서 우리를 풀려나게 했는데 하나님 그분의 생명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어느 정도의 가치냐면 예수님 짜리인 거예요. 그만한 가치. 하나님 그래서 사랑한다라고 그렇게 자기 독생자를 주셔가지고 생명을 주셔가지고 우리를 건지신 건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할 때, 하나님을 생각할 때, 우리가 우리의 삶을 생각할 때 나는 행복할 거라는 그 믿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행복하게 하신다는 그 믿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믿음, 내가 하나님 앞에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그 믿음이 없다면 여러분 잘못된 거예요. 잘못된 거예요. 그게 죄가 우리를 그렇게 비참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그 가운데 있다가 제 삶이 그랬다니까요. 나는 되는 일이 뭐 하나도 없지 뭐 내가 그렇지 뭐 이러면서 맨날 이렇게 어, 앞도 안 봤어요. 맨날 걸을 때도 막 이렇게 밑에만 보고 다니고 막.
그럼 이제 삶에 있어서 어떠한 도전도 생, 생기지가 못하고요. 용기를 내지 못해요. 그냥 사는 거죠. 하나님 그걸 원하지 않으시거든요. 여러분, 오늘 그 모든 죄를 우리 안에 덕지덕지 붙은 그 왜 힘든 걸까요? 이렇게 덕지덕지 붙어 있어서 그래요. 덕지덕지 붙어 있어서 그, 어, 제가 옛날에 대학부 때에 저희 대학부 공동체가 엠투라고 나이트클럽에서 예배를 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신문에도 나고 기사에도 막 많이 났었는데 거기를 이제 제, 저는 이제 안 갔는데 부탁을 하셔가지고 가서 한번 찬양을 한 적이 있어요. 찬양 인도를. 아침이었는데 와, 장난 아니었어요. 일곱 시부터 가가지고 세팅을 하는데 딱 들어가는 순간 나이트클럽이잖아요. 네, 나이트클럽 맞아요. 들어갔는데 진짜 농담 안 하고 가만히 있어도 숨만 쉬는데 담배 피는 것 같은 거예요. 다 모든 거에 담배 냄새 막 이렇게. 그래가지고 찬양을 막 열정적으로 하고 저녁 때 또 공동체, 본 공동체 찬양 인도를 해야 돼가지고 나갔거든요. 근데 여기 털이 이렇게 있잖아요. 사람 몸에 머리털이랑 이런 게 있잖아요. 이렇게 있으면 여기 담배 냄새 배겨 있는 거야. 와, 근데 그때 무슨 생각했는지 아세요? 이 냄새가 가득 배어가지고 나를 이 피부를 가득 채우면 내가 이거 죽겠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막 찝찝하고 막 미칠 것 같은 거. 죄가 우리 그렇게 잡고 있는데 그 우리 이렇게 막 담배 막 이렇게 막 이렇게 가득 태 있는 거를 씻으면 되잖아요. 씻, 씻으면 씻으면 깨끗하게 그거를 예수님이 그 보혈로 씻어주신 거예요. 여러분, 그 예수님께 나아가십시오. 제사장들이 바다의 그 물로 그 스스로의 몸을 씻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인 우리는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깨끗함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세상이 약합니다, 여러분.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여러분 힘들고 어렵고 지치는 일이 너무 많잖아요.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누구에게 나아가야 하냐면 날마다 우리 주님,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 앞에 그 보혈로 우리가 깨끗함을 얻어야 되는 겁니다. 그 담력을 얻음으로 성소로 나아가는 것이죠. 그 주님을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받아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그 주님을 섬기는 그 삶을 살아가는 복된 그 삶, 그런 하루, 저와 여러분의 그 복된 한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그 예수님께 예수님의 보혈로 씻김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찬양 함께 나누기 원하는데요. 보혈을 지나. 좋아하시죠? 전 참 너무 좋아하는 찬양이에요. 보혈을 지나 함께 찬양할까요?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가네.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가네. 존귀한 주 보혈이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존귀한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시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사랑의 주님, 오늘 우리가 주의 보혈을 의지함으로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의 죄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덕지덕지 붙은 그 더러운 것들이 우리를 숨 쉴 수 없게 하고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어렵게 하고 우리를 어, 우울하게 하고 우리를 괴롭게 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도록 하는 그 더러운 것들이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주님 씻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우울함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있는 아버지 하나님 모든 부정적인 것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미움들과 모든 아버지 하나님 분노와 모든 수치를 아버지 하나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씻어주시옵소서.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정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공로 의지함으로 우리가 주의 성소 가운데 나아갈 때 복된 그 은혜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한 날 살아가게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에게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놀라우신 주님의 은혜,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를 찬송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번 일주일도 힘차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